안 오면 가야지 그냥. 그래. 뭐야, 맞았어?
어, 제가 맞았어.
됐어, 내가 맞았어. 그냥 내가 맞았어. 야, 너 싸우지 마, 이 병신. 해야 될 것 같다. 어.
응. 뭐야?
야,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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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살려, 살려! <laughs>
못 살렸어, 쟤.
아, 이거 에반데?
그럼 죽여야지.
어, 됐다. 방송 됐다.
뭐야?
몰라. 뭐야? 뭐야, 왜 렉이 있다고야?
응.
아, 형 넘어지면.
이럴 것 같더라. 죽였어.
가자.
나, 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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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콥.
아, 오케이. 켰음, 켰음.
오케이.
서바이벌 센스들 잘 쓰는 새끼는 잘 쓰는데 못 쓰는 새끼는 소리 다 내고더라.
응, 못 따라가. 나 이거 소리를 들어야 되나?
The jamming. The amplifier on the tower in Harran.
그냥 귀찮은데. 아,
서바이벌 센스에? 그럼 나 camouflage 해야지. 서로 교환할 건 교환 하나 하자고? One more time camouflage.
왔어?
어, 와, 라이브 키니까 프레임 완전 반동이네. 어, 잠깐만, 나 왜 C4야?
아,
아,
여기 상황 잡을만 어?
어, 씨. 내가 씨발.
아, 씨발. 어, 나이스.
어, 뭐야. 왜 안 찍혀? 어, 미안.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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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이러면 파수당 임마.
뒤집어네.
오, 호도도도?
이 씨발놈이 어디가, 이 개새끼야.
<laughs>
올라갔다.
이제 내려가자. 여기 자리 안 좋다.
아, 내려가자, 내려가자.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떨어지면서 UV. 어머.
도망간다, 너 올라가.
올라가, 이 씨벌로.
어,
어차피 서바이벌 센스야, 병사들이야.
이게 이러겠네.
어, 죽었네. 못 살릴 줄이야.
아니, 저거 방금 갑자기. 어우, 핑차이. 어우, 다이아.
달려라.
나이스.
아!
쟤 나 처음으로 죽였다, 이거. 운 좋게 죽였네. 근데 죽는 게 낫겠다.
맞아, 센스 때문에.
나만 아직도 안 죽고 이지라고 있어. 어째 사운드 들려가지고
나 지금 난 사운드 안 들려.
내가 어디서 오는지 알려줄게.
대충 브리핑만 해줘.
음,
나머지 내가 알아서 판단해. 아, 먼저 가.
왼쪽, 왼쪽,
뒤로 돌지 마. 어딘지 대충 감이 와.
왼쪽 위.
뭐하는 새끼야?
아, 뭐야.
아무도 안 맞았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힐 썼어.
뭐야?
왜?
됐어.
어, 뭐야? 이거 안 맞아? 어, 나이스. 잘 피했다. 오, 이거 잘 피했다.
내 렉이야, 렉.
이건 못 피했다, 잘.
어, 뭐야. 왜 안, 아니, 왜 안 지켜?
아, 호야! 아, 민서구나.
아니,
어, 뭐야?
어,
얘 안 지켜. 지린다. 나 힐 한 번만. 안 해준대.
와, 진짜 렉 뗀다.
민서야, 아.
응.
해줄래.
나 그거 해줘야 돼.
어어어, 알아, 알아. 앞으로 가, 먼저 가, 먼저 가.
오케이, 오케이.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나 유부, 그것도 없어.
지금이다! 아, 이 씨발. 아무도 안 내려왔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쏘리. 아, 괜찮아요.
아이고.
어, 야, 저거 잡아야 돼. 아우, 씨발.
어? 못 찍었네.
야, 왜 아무도 안 해줘?
어, 뭐야.
왜 아무도 안 고쳐줘?
나 유기였어.
들어가지 마라.
고쳐줬는데, 이게 얘가 렉이 진짜 심해.
아유, 너무한데?
그냥 그거 뭐지? hitbox가 좀
쟤 렉 장난 아닌데 진짜.
뭐야?
너무 장난 아닌 거 아니야? 막 클리퍼터까지는 아니지만.
차라리 얘랑은 2대1 하는 게 훨씬 낫겠다.
요!
어휴!
4대1 하려니까 정신이 너무 없어.
중국 사람이야?
몰라?
이거 터치지 마.
하지 말라면 하란 법이지.
아, 뭐야, 안 맞았어.
아무.
오씨.
와우! 아, 미안, 나 못했어. 이게 왜 내려?
와, 뭐야. 나 유비도, 아,
너 너무 멀리 있었어. 아, 군 진짜 씨발.
아유, 병신 새끼. <laughs>
뭐야 얘. <laughs> 니빨 너 혼자 너무 멀리 갔었어.
어,
나와, 이 씨발, escape!
너 레식하는 중.
음?
아, 군 씨발아.
뭐야, 왜 안 부서져? Let's go. 나 여기 빨리 나가고 싶어. I want to die. 아!
삐어 삐어 영상.
어?
진짜 뒤지.
삐어 영상.
어, 난 태클 걸 줄 알았는데. 아, 저거 떨어졌다. 아, 씨발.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아,
미안. 아, 야, 씨발, backstep 하려 했는데 왜 차야? 아, 살리지 마, 살리지 마, 살리지 마, 살리지 마.
살려봐, 살려봐. 아, 형 도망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도망 못 가. 좀 두명탄이라도 눌러놨어.
죽여버려.
아! 필인데. 못 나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살려, 여기 살려. 가만있어, 가만있어, 그냥 가만있어.
뒤로 빼면 되지? 아, 가만히 있으면 데미지 받아.
아, 그러네.
야, 이제 데미지 안 받아.
형, 구석탱이로 와, 구석탱이. 어, 나이스.
호호호호. 오! 오! 나와요, 나와요. 아, 와요.
아, 나 됐다.
아, 씨발.
아, 됐어, 됐어.
아, 에이!
뭔 소리야.
흥부.
누가 나 그 뭐냐 나이트 헌터 포지션 좀 더 줘야 돼.
어, 내가 줄게.
아니야.
버렸어, 버렸어, 버렸어.
먹었어. 아, 씨발. 가자.
나한테 활 때렸다.
그거 캔슬해가지고 세대 때렸대, 씨.
어, 활 썼냐?
아니, 아니. 후 캔슬.
그 후캔들. 쟤가 뭐래? 우리도 핑이 심해. 쟤도 핑이 심하겠다며.
아, 좀 한 대 좀 때리자, 이 씨발.
나 센스인 봐줘.
어, 미안해. 내가 빨리 칠게.
뭐야? 뭔데?
아, 맞다. 여기가 있으면 백여정 말대로 안 온다 했지.
아보다.
10렌터 이 새끼. 아, 씨발, 나 실수했는데.
와.
나 실수했는데, 씨발.
아니.
뭐 하는 거야? 둘 다 죽었어.
아니.
누가 죽었어?
내가 죽었어.
아니, 그게 아니라 누가 죽었어.
둘 다 죽었어. 그 짜란. 앞이 안 보여. 어두워.
앞이 안 보여.
<laughs>
누가?
앞이 안 보여.
형 기다리자, 기다려자.
아우, 좀 나와, 씨발. 야, 그래도, 야, 니 캐는 챙겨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기다리자.
뭐, 300m야. 한번 주고 와야겠는데?
한번 죽였어.
어, 나갔네.
죄송.
아니, 아니.
아니, 호야 형 넘어졌어.
아, 씨발, 한 방.
마
뭐야, 이
와! 에임 진짜.
어?
누구 방정인데?
흐르는 내 눈물이 뭐야?
응?
왜? 나 공중에 있었는데?
와, 텔
와, 대박.
존나 해봐요.
<laughs> 텔분은
아, 진짜, 씨.
아.
와, 네가 나한테 오니까 텔분 생겼잖아.
이게 왜 내 잘못이야?
어. 야, 나 1데스야, 이 양반들아.
형한테 안 가잖아.
그들의 능지.
어. 야, 나 혼자 있을 때 잡았다고. 아, 존나 웃기네. 진짜 텔브맨님 실화냐?
아니, 아, 나 존나 죽겠다, 씨발. 아니, 나 그냥 호야 형 구하려고 딱 훅하고 옥상으로 가는데
와, 텔브맨님 실화냐?
공중에서 그냥 싹 다 됐어.
어, 난 너 봤어. 너 그,
공중에서 그냥 싹 다 됐어. 아니, 이게 말도 안 되는데?
아.
아, 존나 웃기네.
형 뒤져. 말도 안 되는데? 아, 민서가 뒤져야구나.
나한테 뒤져.
민서야, 나가 뒤져.
너가, 너 헌터로 와야 돼, 오려면.
아, 저 새끼 혼자 재미없는데.
아니야, 느앙이 짜도.
잠깐만, 나도 써봐. 아니구나. 민서야, 너 써봐.
나 소변 좀 누구 와.
잠깐만, 나도 써봐.
나
민서야, 너 써봐. 아, 안 되네. 뭐야, 왜 군 소리 내냐?
야, 진짜 다잉라이트라는 게임이 걔 족같은 게임이긴 하다 봐. 어우, 멀미나.
<laughs>
거기
I'm sorry. 이지랄.
아, 화질이 왜 이러지?
느앙이 왔다.
아, 화질이 왜 이러지? 어, 내
느앙이 왔다.
아, 화질이 왜?
느앙이 너는 핑이 존나 처음에 왜 안 좋아?
어, 내
아, 아,
너도 씨발 한국 안 살지? 처음에 왜 안 좋아?
아, 아.
저 새끼 알고 보니 씨발.
양.
그런 거 같아.
다른 저 새끼 알고 보니
오빠라고 좀 불러다오.
또 몰라도 일단 그런 거 같아.
아휴.
오빠라고 좀 불러다오.
또 몰라도 일단 그런 거 같아.
오빠라고 좀 불러다오.
그만해, 1절만 해, 1절만.
오빠라고 불러다오.
오빠라고 불러다오.
뭔 개소리라는 거야, 지금.
헤이.
너 이 노래 모르냐? 와,
와, 씨발, 아싸 새끼들.
음.
와.
아, 맞다. 민서는 아싸 맞지?
무한도전을 안 봤네.
형.
어?
뭔 노래야, 쟤.
빨리.
알았어, 미안해.
야, 무한도전을 안 봤어, 왜?
그런 데는 안 돼.
폭파화살 들고 10번 뒤지는 수가 있어.
TV를 안 보고. 안녕, 리파야.
TV를 안 봐?
안녕, 팬이라서 뭐해.
I'm
나나.
그냥 또 끝났어.
your fan! I'm your fan! 응. 우리 처음에 삐어 만났을 때 그랬는데, 씨발. 삐어 처음 만났.
뭐, 왜 끊겨?
이 새끼 아까 그 중국 새끼보다 더 뚱겨.
에이!
그니까.
음? 나 지금 이거 샷건 수류탄 맞춰놨는데. 컴퓨터 리부트하고.
오빠라고 좀 불러다오. 와, 뭐냐 저거?
오빠라고 나가오.
네.
에이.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
야, 호드 나온다, 호드 나온다, 호드 나온다, 호드 나온다, 호드 나온다.
따다다.
앞에 호드. 와, 앞에 호드.
아, 따다다다다다다다. 아우! 우와! 와! 와, 씨발! 하수는 바로 H로 봐버렸어.
뭐하는 거?
원래 호드가 그렇게 나오는 것이요.
한 발자라도 더 늦었으면 내가 터졌지, 여기.
그렇지.
아깝네.
아. 아, 오우, 씨.
코치는 관심 없음. 얘한테 관심 있음. 안녕?
안 돼.
와, 그거
야, 얘 잘 도망가.
이거 잘해.
응. 잘 피해.
오, 안녕?
때리지 못하지. <laughs>
그냥 서글프면 잘 피한다.
때리고 도망치면 몰라.
야, 이 새끼 씨발 또 드래곤볼 찍네. <laughs> 아니, 쟤 묘한.
나? 와, 씨발, 핑. 이 새끼 아까
뭐야, 드래곤볼 찍어.
오, 아싸.
너무 깔끔한데?
이발 이게 데이트 3.
와.
뭐야?
이게 리얼 데이트 3.
<laughs> 뭐야?
누나, 좀 내보내봐.
응?
아, 이 새끼 에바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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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에바야.
뭐야?
이거 쌍 새끼 조심해.
<laughs> 이 새끼 미쳤어.
러시아 새끼야?
드래곤볼.
이게 러시아인도 아니고.
와.
아, 뭐야, 씨발.
<laughs> 네.
어?
쟨 또 왜 죽어?
쟤 왜 죽었냐?
죽었어, 쟤.
<laughs> 쟤 왜 죽었냐?
쟨 또 왜? Why?
어?
터져지냐?
어. 독 몇 개를 까는 거야, 미친.
아니요.
죽어라.
죽었냐? 호양 치료줄게!
와, 살려줘.
아!
실패.
왜 다 죽어?
야, 내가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살려줘.
됐어, 됐어. 치료해봐.
살려줘.
고고고.
살려줘.
닥쳐, 씨발.
오른쪽, 오른쪽. 아, 뒤로, 뒤로.
야, 한번 치료해줘가지고 이거 나올 수 있겠다, 야.
쟤 살려.
야, 이제 쟤 살려.
얘 왜 다 죽, 왜 둘이 다 죽었어?
아.
호양, 일로 와봐, 씨발, 치료해주게.
야, 나도 죽는다.
일로 와! 어, 지렸다.
야, 또 못 살린다, 이제.
저거 못 살려.
<laughs>
아, 제발.
넌 뭐야?
뭐야?
이렇게는 왜 여기 있어?
넌 왜 넘어져서 지랄이야?
야, 너.
Let me take a look at that.
안녕? 안녕, 리퍼야?
I'm getting payback for that.
안녕, 리퍼야?
못 살려, 못 살려.
안녕, 리퍼야?
나
<laughs> 안녕, 리퍼야?
야.
오, 쟤, 뭐야, 이거. 어떻게 이렇게 된 거야?
아, 아가리 좀 다쳐, 씨발.
아,
응.
또.
오우. 제발, 제발. 오, 나이스.
오, 됐다.
그래, 아까 저렇게 놓았어야지. 니 왜 거기에서 저렇게 겠어.
나? 보낼라고.
어, 죽을 뻔했잖아. 나 씨발 유부이 없었다고.
아, 죽을 뻔했어. 아, 진짜로?
어, 유부이 거의 없었어.
말하지. 말했으면 안 보냈지.
뭘 말해, 미친놈아.
야, 말했으면 쟤가 들었잖아. <laughs>
아, 그러네. 아니, 근데 이제는 알잖아.
말했으면 쟤가 들었잖아.
아니, 쟤는 있는지 없는지 알잖아.
아니, 쟤는 신경 안 쓸 거야. <laughs>
아, 뭐야, 안 되네.
아니, 씨발. 그 르앙이를 빡대가리로 만들어버리네.
아니, 근데 신경 안 쓴 게 딱 보였어. 신경 썼으면은 나한테 카운트 존나 걸었을걸?
아, 이 새끼. 뭐야, 공주 왜 와?
어, 이거 도망가라.
공주 왜 와? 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오오. 야, 너 진짜 드래곤 손오공 같아.
저거 아니야. 저 드래곤볼 아니야. 그냥 핵쟁이잖아, 핵쟁이.
핵쟁이.
아니야, 근데, 와.
피드 핵을 빼는 그냥 셀프 핵. 오케이?
텔포 핵.
개쩐다.
쩌는 게 아니야.
아, 이게 바로 데이터 3 구간.
어, 데이터 4 아니야, 그거?
뭐든.
가자.
내 잘못 없음. 얘 또 태우면 돼.
아, 근데, 기법이 진짜 많이 못해지긴 했다.
당연히 안 하잖아.
나 안 하잖아. 아, 부타 꺼져, 씨발.
누가 맞을 거야? 아, 이게 안 맞네.
아, 자석 진짜.
그냥 때려, 씨발. 그냥 때려. 그냥 때려. 그냥 손 새끼. 그냥 씨발, 개새끼 그냥. 개새끼 그냥. 씨발놈이.
안녕?
그냥 개새끼야.
하이.
개새끼.
자, 도망가야지.
아니, 텔포 진짜.
어. <laughs>
야, 텔포 씨발.
아싸, 개꿀.
오드, 오드, 오드 엔딩.
아.
오드 엔딩. <laughs>
얘 왜 리퍼 살리라고 그냥 가만히 구경하고 있는데 리퍼 안 살리?
민서를 왜 살려?
아니, 나 죽었어.
아, 이거 조준할 때 에임 따로 못 바꾸나?
존나 유명해.
맞지, 맞지.
재밌어지면 유명해질만 하는 게임. 민서야,
못 살려봐.
응?
못 살려봐.
니 팬 안 지켜?
이 팬 지키란 말이야.
눈뽕 씨발.
리퍼가 잘못했네.
그만 너 민서야,
알았다, 알았다.
안녕, 리퍼야. 안녕.
가자.
내가.
아,
곧 있으면 니 팬이 부활할 시간이야, 리퍼야.
제 팬 아닌데? 내 팬이야.
저,
아, 그럼?
오. 어, 야, 얘 스폰 안 하는데. 오, 스폰했다. 왜 울고 있는 거야? 왜?
진짜 안지.
다시 도망가?
모르겠네.
여기에 그 위장을 하고 있는 사람은 아무래도 재벌중이겠지.
어. <laughs>
응.
카모플라우즈 할 사람이 여기서
리퍼.
엥.
묘하게 방금 바로 앞에 있었는데.
어.
오,
아빠빠빠빠빠빠빠빠 아우 목 아파.
따따따따따따따따따.
뭐 짱아야? 존나 따뜻하거든.
짜요 짜요.
응?
짜장면.
갑자기? 그럴 수 있지.
맞지, 맞지.
맞지, 맞지.
아우 씨발 뭐
아이 씨발.
이번 왜 갑자기 나 뺀다. 안 돼, 내 둥지. 안 때려. 안 때려. 안 때려. 어, 회복했어, 미친?
으씨.
<laughs> 아, 뭐야,
니 호비야 임마. 니가 왜 먹어 이 새끼야.
지금 피터도, 왜?
와 텔레오드 씨발.
아,
야 여기 호두 존나 날라.
아, 좀비 진짜.
뭔가?
어 텔레오드 씨발.
<laughs> 뭐가 날아가는데?
여기서,
어허.
<laughs> 이겼던 걸로 해줘. <laughs>
와 올라왔어 이 씨발놈들.
실성이.
와, 이게 안,
오, 리퍼 실패.
아유.
리퍼의 엄청난,
어,
어 다시 나가고.
어, 어, 너 어떻게 살았니?
뭐야, 살았어?
너 어떻게 살았니?
뭐 어떻게 살았냐?
내가? 오래, 친구가,
이거 못 가 미안한데 민수야.
그래.
어, 뭐야. 나머지 하나 목숨 아니었네.
안돼. 어 됐다.
뭐야, 갑자기? 갑자기? 뭐야. 아, 혹시 불편함. 그 사람이랑 같이 있는 거 불편함. 일로와. 아, 이걸 안 넣어주네. 어쩌겠다. 침대 6일 꺼졌는데, 이 양반? 뭐야.
때리고 도망.
이 씨발.
힐 한번 빨고.
호두 아니야.
호두.
아니. 됐어, 내가 맞았어.
서바이버 티스트. 호드.
씨발 존나.
<laughs> 이거나 먹어라.
<laughs> 아,
보라 호드. 오케이. 인턴 어쩌지. 도망가야지.
이 새끼 몇 개를 못 주는 거야 한 명한테.
아, 뭐라고?
<laughs> 변태 새끼 아니야.
민서만 할 거야?
아, 이 사람이 내 등에 때렸어.
아, 야, 민서가 나 물뻔해가지고 씨발 못 맞췄어.
<laughs>
어?
민서가 나 물뻔해가지고 씨발 안 보여서.
응?
어, 뭐야.
아, 씨발, 민서야?
와, 이게 여기까지네.
왜 안 내? 왜 안 내? 어, 이거.
와,
아,
와.
<laughs> 개발렸네.
개발렸다니. 처발렸지.
엎드려.